오는 삼월 육일 유에프씨 이백칠십이에서 마스비달과 맞붙는 콜비 코빙턴이 며칠 전 야후스포츠와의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. 코빙턴은 마스비달은 폭발력이 있어. 하지만 걘 조루야. 걔 전 와이프가 나한테 얘기하곤 했듯이 말이야. 걘 나한테 버틸 수 없어. 옥타곤에서 체력이 방전돼 버릴 거라고. 온 세계 사람들 앞에서 내가 걔를 포기하게 만들 거야. 우리가 예전에 스파링 했다 하면 벌어졌던 결과와 똑같을 거라고. 다른 게 하나 있다면 이번엔 pay-per-view와 관중이 있다는 거지. 아주 아름다운 거야. 기대되는구만. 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콜비 코빙턴은 자신의 체력을 과시하면서 논란이 될 만한 말실수를 했는데요. 그래, 난 지치지 않아. 많은 사람들이 나를 체력왕이라고 부르는 데는 이유가 있지. 난 폐가 두 개거든. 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인간의 폐는 원래 두 개입니다. 마스비달이 인터뷰에서 코빙턴은 멍청하다고 디스하기도 했었고 벌써 트윗을 통해 폐 두 개 사건을 언급하며 놀리기도 했는데요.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디스할 소스가 하나 더 늘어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스비달은 최근 이에스피엔과 진행한 인터뷰에서 이 인간 쓰레기가 코치에게 만 이천오백 달러를 지불하지 않았어. 그걸 갚을 기회가 있었는데도 그러지 않았지. 그래서 내 주머니를 털어서 대신 줘버렸어. 그래서 그때 이후로 난 언젠가 이 새끼를 되게 해줄 거야 마인드가 됐지. 아메리칸 탑팀 사람들은 모두 다 알고 있어. 그래서 네가 체육관에서 쫓겨난 거고 네 지금 체육관에서도 곧 쫓겨나게 될 거야. 돈을 못 내니까. 포커하면서 빚더미에 앉았거든. 계속 쳐 웃어라 년아. 네 가짜 이빨을 부숴버리고 싶어 죽겠다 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아메리칸 탑팀에서 콜비가 러시안 파이터에게 위협당했던 스토리도 들려줬는데요. 코빙턴은 과거 하빕에 대해서 자신보다도 더 크면서 살을 엄청 빼서 작은 사람들이랑 싸우려고 한다. 진짜 남자의 체급인 웰터급에는 내가 있기 때문에 오지 않는다며 디스한 적이 있었습니다. 마스비달은 코빙턴은 누네즈한테도 요안나한테도 안 좋은 얘기를 했어. 그래놓고 만나면 오 아만다 그건 그냥 비즈니스야. 요안나한테도 똑같이 그랬지. 아메리칸 탑팀 많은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그랬어. 그리고 하빕에 대해서도 디스했었지. 근데 우린 러시아 파이터도 많이 있거든. 어떻게 됐을까? 코빙턴이 사우나에 있을 때 네다섯 명의 러시안들이 "Hey brother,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지 라고 얘기하면서 코너로 모니까 코빙턴이 오 미안해 사과하더라고. 그때 이미 우리는 사이가 틀어졌거든. 그래서 난 걔네가 콜비 되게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지. 근데 걔는 나 겁쟁이거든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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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는 안 할게 bro. 그 전에 브랜드를 만들려고 하는 거야 라고 하면서 꽁무니를 뺐지. 만약에 이런 상황이 나한테 일어났다면 난 가만히 있지 않았을 거라고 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코빙턴과의 경기 다음날 뉴스 헤드라인에는 뭐라고 나올 것 같냐는 질문에 콜비 코빙턴 위독한 상태, 회복하지 못할 듯 이라고 얘기했습니다.
I just want to thank all my guys All my peoples for riding with me. I apologize, but this is what it come with when you throw this shit together, you know what I'm saying? It's last minute. I put it together as much as I can, guys, you know? I appreciate you. We do for our families. It we do for our families, you know? Love you guys.